광운대학교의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모집 입학 결과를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광운대학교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만 칠백삼십팔 명을 선발했으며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는 이백삼 명을 선발했습니다. 정리된 자료에는 수시 전형별 모집 인원, 경쟁률, 충원 합격순 예비번호, 최종 등록자 학생부, 교과 성적 환산 등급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 평가에 반영된 교과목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우 최종 등록자 교과 성적 학생부 등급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으로 이천이십육 학년도의 수시 모집 결과를 예측하는 것은 어렵겠지만 수시 지원을 끝낸 수험생들이 마음 졸이며 찾아볼 내용일 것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광운참빛인재전형 면접형. 학생부 종합전형 광운참빛인재전형 서류형. 학생부 종합전형 소프트웨어 우수인재형. 학생부 종합전형 특성화 고등을 졸업한 재직 자전형. 학생부 교과전형 지역균형전형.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내용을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길 바라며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 모집 결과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결과를 통해 예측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원하시는 결과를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